안녕하세요. Hookgane TV입니다. 오늘은 홍남기랑 이재명 둘 중에 누구를 다룰까 하다가 이재명을 다뤄볼까 합니다. 이재명이 허위사실 공표가 무죄가 났습니다. 이재명 지사가 하는 급진적인 그런 정치적인 모습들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 입장이긴 하지만 이번에 허위사실 공표가 무죄가 난 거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허위사실 공표, 즉 내가 의도를 가지지 않고 그 상황과 사실에 대해서, 실질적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지 아니한 것이 범죄가 되지 아니한다 라는 것인데요. 앞으로 그러면은 많은 국회의원, 시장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간단합니다. 자기에게 생길 수 있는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요지들에 대해서는 대답을 회피하거나 의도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해버리면은 더 이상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제재를 할 방법이 없어지는 거죠. 그러면 그동안 바르고 옳고 그러지 않은 것을 찾던 사람들이 모여있던 진보라는 사람들, 촛불이라는 사람들, 촛불을 지지하던 사람들, 그 사람들이 갖고 있던 도덕적인 가치는 어디 있는 것일까요? 사실 이재명에게는 금액이 작게라도 유죄를 선고하는 게 맞습니다. 정말로 도지사직을 박탈할 정도의 형이 아닐지라도 그보다 작더라도 당신이 죄가 있음에 대해서는 고지를 하는 정도 수준에서 끝났어야 되는데, 그렇지 아니함으로써 우리나라의 앞으로 그 선거를 통한 어떤 정치적인 도덕성은 판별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제대로 된 시각을 가지고 제대로 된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뽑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서울시 그리고 부산시의 시장을 뽑는 선거가 있고, 그리고 그 후년에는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있을 텐데, 지혜롭게 사람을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을 우리 안에서 지금부터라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